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3년 9월 18일 월요일입니다. 즐거운 주말 되셨습니까? 와인은 한잔 하셨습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도 부탁드리면서 시작합니다. RMIT와 스윈번 대학교 연구팀이 합동 연구한 자료에 의하면 빅토리아 경찰에 근무하는 일선 경찰 5명 중에 1명이 연내로 일을 그만둘 것이라고 합니다. 경찰 업무에 대한 개선 방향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나온 연구 자료라고 하는데, 가진 직업을 그만두는 비율이 10% 정도 되면 일반적이라고 하는데, 지금 빅토리아 경찰의 경우 20%가 넘어가는 것이라서 상당히 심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호주 전체적으로 팬데믹 시대 이후에 각 지역마다 경찰 부족 현상이 벌어졌었는데, 빅토리아 경찰의 말로는 빅토리아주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은 신입 경찰을 맞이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연구를 맡았던 교수 중 한 명은 사람을 아무리 끌어들인다고 하여도 나가는 사람을 못 잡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지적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연구 자료에 소개된 걸로 보면 67%의 설문 응답자가 번아웃을 경험하고 있고 58%가 일 그만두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있으며 21%가 조만간에 나갈 것으로 보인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일선 경찰들이 일을 그만두려거나 그만둘 생각을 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인력이 모자라다 보니까 진짜 개같이 일하는 것이라서 그렇다는 것과, 또 늘 스트레스 만땅 상황에서 일한다는 것, 그리고 경찰 상부가 업무 개선 등에 딱히 관심이 없다는 점들이 나열되었습니다. 제가 치안 문제가 나올 때마다 압도적 경찰력을 보여주는 것이 참 중요하다 이런 말을 하였는데, 경찰 숫자가 모자라면 그것도 안 되겠죠. 그럴 거면 동네마다 한국이 그렇듯이 자율방범대, 요즘 한국에도 그런 거 있습니까? 하여튼 자율방범대 이런 거 구성해서 동네 아저씨들 좀 돌아다니고 이러면 경찰력이 좀 치안 부재인 지역으로 좀 집중되어서 나름 효과를 거둘 수 있지 않을까라고 비전문가적 견해를 내어봅니다. 호주에서는 처음으로 빅토리아주에서 관광세라고 해야 됩니까? 영어로 Holiday and Tourism Tax가 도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주택난 해소 방안의 하나로 정부가 의회에 상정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에어비앤비처럼 단기 숙소를 대상으로 이익의 최대 7.5%를 세금으로 추징하는 것을 골자로 한다고 합니다.
벌써부터 이야기가 돌았던 것인지 에어비앤비 내부 분석 자료에 의하면 이 세금이 소개되어서 7.5%의 세금이 부과된다면 각 운영자가 숙박료를 올릴 텐데, 멜번 시내 기준으로는 1박에 17불, 빅토리아 서쪽 그 바닷가 지역 그쪽에는 1박에 29불, 그리고 모닝턴 페닌슐라 경우는 1박에 42불 정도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인답니다. 숙박업계나 여행업계에서는 주택난 해결을 위해서 뭐든 하긴 해야 된다, 뭐 이거에는 동의하지만 7.5%의 세금을 부과한다는 것은 좀 과하다, 뭐 이런 반응입니다. 비슷한 세금 제도를 가지고 있는 해외의 경우 주로 3에서 5% 정도 그렇게 뭐 세금을 받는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 비교하면 너무 심하고 또 이로 인해서 관광사업 위축도 야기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 빅토리아 주에서 관광업 비율이 큰 지역들의 council 대부분이 단기 숙소에 대한 등록제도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뭐 딴 게 아니고 등록 받겠다 그러면서 등록비 받겠다 이 말이죠. 등록 비용은 연간 150에서 400불 사이로 다양할 것으로 보이는데, 멜번 City Council의 경우는 이번에 임대주택난 해결을 뭐 하겠다면서 그 단기 숙소 손님 받는 날짜도 1년에 6개월 이렇게 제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에어비앤비는 뭐 다 좋은데 council마다 각기 다 다르게 그렇게 하지 말고 주 전체에서 동일한 기준을 제시해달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도 이렇게 된 거 그냥 세금도 더 때려받고 해가지고 경찰들 더 많이 쓰고 월급 더 주고 그따가 써도 되겠다. 주택 임대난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지난달 세인트 킬다에 있는 한 one bedroom 아파트 ground floor에 있었다고 하는데, 임대 광고가 처음에는 주에 380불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inspection 하겠다고 미리 사전 등록을 하지 않습니까? 그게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랬다는데, 이후에 inspection 전에 이메일로 주에 380에서 425불로 인상되었다, 이렇게 안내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inspection 열기는 줄지 않았고, 그래서 부동산은 또다시 이메일을 뿌려서 처음에 380불 광고했다가 425불 올렸다가 마지막에는 450불이라고 안내를 하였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이것들 사기꾼 아닌가 싶기도 한데, 빅토리아주의 주택임대법에는 주택임대료는 사전에 정해져 있어야 하고 정해진 가격으로 광고를 해서 임대인을 모집해야 한다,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또 inspection 등을 통하여 모인 사람들을 상대로 경쟁을 시켜가지고 가격을 올리도록 하는 행위는 불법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조항에는 주택임대료는 계약을 하기 전에 시장 상황에 맞게 조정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라는 규정도 있습니다. 시장이 워낙 지금 다이나믹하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시장 상황이라는 게 하룻밤 만에 지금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또 뭐 바뀌었다고 우기면 누가 아니야 안 바뀌었어 라고 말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부동산들이 대놓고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닌가 해석이 됩니다. 현재 멜번의 임대료 상승률은 시드니를 이미 추월하였고 상승률이 추월하였다는 겁니다. 보통 그 임대료는 시드니가 더 비싸죠. 그 상승 속도도 시드니의 주택 임대료가 확 올라갈 당시의 속도보다 훨씬 더 빠르다고 합니다. 아까 뉴스하고 접목해서 생각해보면 결국 멜번에 있는 에어비앤비 가격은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진짜 요 며칠 멜번의 날씨는 진짜 좋았습니다. 겨울은 끝이 났고 따뜻한 봄날, 전형적 따뜻한 봄날 날씨였습니다. 그런데 어제 시드니에서 있었던 마라톤 대회가 최고 온도 32도를 기록하는 상황에서도 강행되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몰려든 건각들이 대회에 참여하였고 휠체어 마라톤 등 각기 다른 분야의 마라톤 선수들도 많이 참가하는 그런 큰 대회였습니다. 뭐 이름은 모르겠고 모로코 선수 하나가 2시간 8분 20초 기록으로 1등 들어왔고, 여성부에서는 케냐 국적이었다가 지금은 미국인으로 이민 한 선수가 2시간 28분 41초 기록으로 1등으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선수들이야 이런 극한의 조건에서도 잘 버텨낼 수 있는 훈련이 되어 있으니까 크게 문제가 없었을 텐데 3만 명이 넘는 일반인 참가자들은 이 뜨거운 열기를 감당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시드니 주변 지역의 산불 예방 화재 작전이지 않습니까? 산불 그 시즌 오기 전에 미리 태워두는 거, 그거 며칠간 금지하여서 공기 질을 좀 개선을 하는 뭐 그런 것도 하였고, 또 당일 대회에는 운영 측에서 더 많은 식수대를 설치하기도 했고 했는데 임시 설치 화장실 숫자가 모자라서 화장실 앞은 글자 그대로 지금 사진에서 보듯이 난리가 났습니다. 또한 선수들이 먼저 출발하고 이후에 출발하니까 일반인 참가자들은 그 뜨거워진 지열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바람에 최소 26명의 참가자가 병원으로 실려갔다고 합니다. 그중 7명은 상황이 심각하다, 뭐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또 경기 중에 오후 4시를 기하여서 뉴사우스웨일즈주 앰뷸런스는 한 40명이 현장 응급조치를 받았다, 이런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멜번에서 있다가 시드니를 가면 공기 중에 습도가 그대로 느껴집니다. 그런 습도에서 32도, 그리고 아스팔트 바닥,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 화장실까지 없다. 그냥 어디 집에 처박혀 있는 게 제일 낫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빅토리아주에 안 그래도 안 보이는 경찰들이 더 안 보이게 될 상황이다. 모자라는 세금 더 받으려고 에어비앤비에서 더 많은 세금을 뜯어낼 예정이다. 멜번의 렌트비가 진짜 미친 듯이 오르고 있고 답은 딱히 없다. 날이 많이 더운 날은 그냥 집에 있는 것이 정답이다.
한편 주말 동안 있었던 2023년 시즌 AFL 결승 시리즈 4강 진출전에서는 칼튼이 멜번을 이겼고 GWS가 포트 아들레이드를 이겨서 이번 주말 4강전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